네, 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DI가 금일 5%의 조정이 나왔는데 저는 지금 이 구간이 오히려 큰 기회가 다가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 그 다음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디서 기회를 잡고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나갈 수 있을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꼭 집중하셔서 저와 수익 보는 매매로 롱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DI를 비롯한 이 반도체 종목들은 제가 8월 말과 그리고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날짜 보시면 9월 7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HBM4가 하반기에 출격할 예정에 있고 세력들의 중요 변곡점을 돌파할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죠. 보시면 제가 이때 SK하이닉스에 대한 이슈를 좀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이 SK하이닉스가 내년부터 신공장을 추진할 예정에 있는데 2026년 4월과 그리고 2026년 9월에 본격적인 개시와 지금은 테스트 장비가 발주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폭발적인 모멘텀이 시장에 반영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당시 가격도 제가 좀 보여드린다면 당시 가격 13,860원이었습니다. 이 13,860원에서 이 목표가 당당하게 외쳤죠. 2만원까지 갈 수 있다. 2만원까지 우리가 함께 끌고 갈 건데 여러분들 안전벨트 꽉 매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이 DI 종목 보시는 것처럼 2만원 돌파를 했고 현재 가격대에서 분할 매도를 통해 저희는 큰 수익을 벌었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 아쉬움이 굉장히 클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쉬워할 거 전혀 없어요. 아쉬워할 거 전혀 없이 저와 다시 한 번 더 타점을 통해 큰 수익 벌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DI를 비롯한 이런 종목들 우리가 미리 브리핑 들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선 DI는 오늘 이렇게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틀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틀은 깨지지 않았지만 이제 오늘이 주봉 마감일이잖아요. 제가 주봉 차트를 잠깐만 보여드린다면 이제 주봉 차트를 봤을 때 한 차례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랠리가 나타내줄 수 있는 가격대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눌림 타점을 함께 좀 잡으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 뭐 가격이 하락한다고 해서 이제 가격이 하락한다고 이제 물음표가 생각이 날 겁니다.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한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눌림 타점은 19,200원과 그리고 그 아래로 17,800원 가격대까지 흐름을 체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 가격대가 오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겠죠. 헉!
기회가 찾아왔구나라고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데, 현재 가격대에서 한번 눌림이 나왔다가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 가격은 오늘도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신고가 부근이 3만원과 아니면 27,500원 가격대까지 함께 끌고 나가려고 해요. 그럼 이 여러분들이 이 목표가까지 가기 위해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추가적으로 랠리가 나올 수 있고, 대부분 아실 겁니다. 이 디램 가격이 날마다 갈수록 맨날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 반도체 업황 종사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여쭤봤습니다. 요즘 상황 어때요? 라고 여쭤보니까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반도체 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내년부터 더욱 바빠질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 현재 세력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에서 수렴을 진행하다가 거래량 들어오면서 랠리가 나왔던 만큼 한 차례 쉬었다가 한 번 더 폭발적인 움직임을 나타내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 초부터 HBM4도 납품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 HBM4 관련해서 연말에 랠리가 한 번 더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자리를 보시면 여기 구간의 매물대를 함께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아까 17,500원 가격대까지 흐름을 좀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엔 어땠죠? 쌍바닥 만들면서 지속적인 저항대였다가 이 구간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하니까 그 다음 상단 저항까지 가격 자체가 층이 올라와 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 반도체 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반도체 랠리 연말에 다시 한 번 더 찾아올 예정에 있는데, 저와 이 눌림 타점 함께 잡아서 안전벨트 꽉 맨 다음에 이 매도 타점까지 끌고 가고 싶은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DI라고 저에게 딱 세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중요 타점들 놓치지 않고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진짜 얼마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렸죠. 9월 초에 자신 있게 이 반도체 종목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은 이제 10월 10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때 대부분 반도체 종목들 익절을 준비하고 2차 전지 종목들을 함께 또 모아갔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순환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2차 전지 10월 10일 촬영했던 영상 잠깐만 소개를 해드린다면, 공매도 비중이 제일 높은데 이 공매도는 스키즈와 함께 다시 한 번 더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시 LG에너지 솔루션의 가격은 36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 LG에너지 솔루션 얼마나 상승했죠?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이 LG에너지 솔루션 고점 44만 3천원 가격대까지 상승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타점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런 전략 정말 내가 간절하다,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7 아니면 DI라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DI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매수 타점은 물론 이 매도 타점까지 연락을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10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NHN KCP였습니다. 매수가 13,200원, 그리고 목표가 1차와 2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NHN KCP가 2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NHN KCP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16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9월 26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56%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1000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2500명에서 향후 10,000명, 5만명, 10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8월 말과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윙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9월달 빠질 수 없는 세력주가 한 가지 있죠. 바로 이 로킷헬스케어인데, 이 로킷헬스케어도 제가 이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은 물량 자체를 더 끊임없이 모으고 있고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 봤을 때 2만원 가격대 확인할 수 있지만 2만원 구간 돌파하게 되면 우리는 이 목표가 자체를 더욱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9월 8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윗꼬리 음봉 전혀 흔들릴 거 없다. 과거 패턴을 보면 세력들은 이제 시작이고 저와 함께 지금 여기서라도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15,930원이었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고점 28,750원을 달성을 하고 그 다음 세력들의 차익 매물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9월 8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했지만 조회수하고 좋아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종목들을 놓치신 분들이 많을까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링크를 하나 첨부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이 문자 사이트로 넘어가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댓글창에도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모바일에서 클릭하게 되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 내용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킷 헬스케어 저희는 여기서 함께 매집을 해서 최고점 28,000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저만의 노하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해서 흔들릴 게 아니라 단 1개월 만에 70% 수익률을 달성해 줬던 것처럼 이런 전략 브리핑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기간 수익 나는 매매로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